아침에 일어나면 깨끗이 세수부터 시켜야 돼요. 이렇게 화장도 하고 하면 더 이쁘지. 아, 이쁘다. 아직 지금 생생하게 지금 바로 나오는 꽃처럼. 화원에 가는 건 요것밖에 안 되더라고. 지금 다 꽃잎 떨어졌지만은 아, 그래도 이렇게 볼만하고 이쁘니까 아침에 세수시켜줍니다. 이렇게 어제 이제 진 거 청소해주니까 깔끔해요. 좋아 좋아. 오늘 또 즐거운 하루, 즐거운 아침입니다. 날씨가 좋아요. 날씨가 좋아요. 아, 좋다. 오늘은 뭘 할까요? 아라 daycare 보내고 이제 할머니 타임. 할머니 타임. 이렇게 커피 한 잔, 모닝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꽃들 이렇게 둘러보면서 세수시켜주고. 헤헤, 좋아요. 좋은 아침. 아하, 손주들 나가는 시간. 헤헤, 시끌벅적하게. 아직 차는 출발 안 했지만 할머니는 일단 내보냈으니까 아침부터 수술 들어갑니다. <laughs> 이렇게 누웠던 거를 반듯반듯하게 어제 저녁에 영양제 음료수를 줘서 아주 바짝 섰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 뒤에 누워있는 거를, 아이고 시끄러라. 뒤에 바짝 누워있는 거를 세우기 위해서는 앞에를 하나를 떼내야 됐어요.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외목대로는 아 이거는 너무 잘라야 되고 그냥 이렇게 두 개 키우기로 하고 이렇게 하나만 잘라서 이렇게 바짝 세워주고, 이렇게 세워주니까 좋아요. 이건 막 흐트러지게 누워 있어서 이것도 빙 둘러서 여기 이런 거는 좀 키운 다음에 자르면 되는데 이것도 이미 또 잘랐던 거고, 또 너무 빈약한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요렇게 두 개로 또 키우기로 맘먹고 자르고 이렇게 반듯하게 세워줘요. 나는 반듯하게 세우는 게 낫지 삐뚤어하면 뭔가가 이상해가지고 고개가 돌아가. <laughs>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. <laughs> 그리고 요만큼 몇 개야 도대체. 아이고 또 두 개네. 두 개.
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어이구, 일곱 개, 일곱 개를, 여덟 개를 만들 수 있네. 요거는 하나. 네, 뿌리가 이렇게 벽에 이렇게 밖에 늙은 뿌리가 있어서 금방 나올래나? 이거는 물꽂이를 한번 해볼까? 근데 어제 요거를 세우면서 내 붓으로, 지주대가 없어서 내 붓으로 푹푹 꼽아가면서 붓으로 푹푹 꼽아가면서 했지만은 요거 하나 외목대로 할 수 있게 가지치기를 해서 딱 세웠어요. 그러면서 요거 세운 거를 떼낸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예민한 것들도 다 살아나는 이런 이게요, 인큐베이터 같은 곳이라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놨어요. 어제 낮에 했는데 굉장히 싱싱하게 살아있는 거 보니까 아직은 결과를 봐야 되겠고, 아, 이것도 이제는 한 송이 한 송이 지나보다. 이런 거는 또 빨리 또 떼줘야지 다음 타자 이런 게 자리를 잡고 올라오죠. 이렇게. 이런 거 게으르게 놔두면은 다음 타자도 안 되고, 요건 말리기 위해서 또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안 되고 빨리빨리 치워줘야 돼. 이것도 외목도 화분 하나씩 하나씩 해놓으면 좋은데, 화분 많아도 놀 데가 없으니까 안 되고, 우선 이거부터 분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 꽃은 보고 일단 이렇게 여기다 이런 데다 넣어서 뿌리 내리는 게 굉장히 좋아요. 잘 돼. 이런 게 여기 환경이 좋아서 그런지 이렇게 예민한 것도 이파리가 쫙 폈네. 오, 자르기 전보다 이파리가 쭉쭉 펴요. 오, 흙이 안 보일 정도네 이제. 그러니까는 이런 여기다가 놔둘 수밖에 없지. 이런 데다 꼽아놨다가 저 새순이 나오고 크면은 뿌리가 내렸을 때 다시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줘요. 덴드롱 꽃잎이 많이 올라와요. 이렇게 꽃 새송이에 꽃잎이 꽃봉오리가 올라와요. 이렇게 새순마다 봉오리 올라와요. 잎이 바람이 다 떼주는 게 이유가 있었어.
자연한테 배워요. 그래서 좋아 좋아. 어제 딸애가 친구 집에 갔다가 <laughs> 가든 문 앞에 있다고 두두두두두두 얻어와서 다듬어 가지고 여기다가 담아줬어요. 이런 건 늙은 이런 가지에는 이렇게 뿌리가 겉뿌리가 있어가지고 금방 물 나올 거고 색깔이 너무 이뻐. 여기 진 거 꽃 잘라줘, 빨리 잘라줘야지 여기 자리가 이렇게 아물어지면서 밑에 게 또 풍성한 게 또 이렇게 편하니까 꽃이 지면은 빨리빨리 치워줘야 돼. 아, 이쁘다. 이것도 득템, 득템. 이것도 좋아요. 어제 영양제 물을 듬뿍 주고 밤새웠더니 굉장히 더 싱싱해진 것 같아. 화원에는 같이 있어서 건조하게 있어서 그런지 후줄근하더니 살아나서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살아나요. 이뻐 이뻐 이뻐. 이렇게 세워주니까 더 이쁘네. 이렇게 키울 거예요. 자, 좋아 좋아요. 요거는 또 어떻게 다듬을까 봐야죠. <laughs> 이렇게 물꽂이도 해놓고 너무 새끼라 너무한 거는 이렇게 온실 효과, 이렇게 스트렙토카퍼스 여기다가 합가를 시키고 이렇게 놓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. 그랬더니 앞을 보니 이게 요게 옆으로 삐져서 커가지고 화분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겹치고 요게 눈에 띄니까 요거를 삽목을 해요. 이렇게 이렇게 띄어요. 손으로 이렇게 삽목을 하고 하나 둘 겹치는 거, 오이 겹치는 것만 떨어져 줘. 이렇게 삽목을 하고 하나 둘 세 개, 이렇게 세 개 이렇게 하니까 쏙 들어갈 것 같아. 이게 길쭉하니 힘이 없어가지고 꽃은 봐야 되고 이렇게 잠깐. 오호호. 잠깐. 이렇게 좋아요. 그러면 일자로 이제 크니까 그때는 또 다시 생각해 보기로. 이렇게 일자로 들어 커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 반듯반듯하게 일자. 좋아요, 좋아. 여기 하루 이틀 되는데 이렇게 꽃이 지면은 빨리 잘라주면은 여기 이렇게 모이면서 밑에 있는 게 자리를 잡고 피어나요, 이제. 와, 이쁘다. 이것도 득템 대박. 이것도 두 개씩 하면은 둘, 넷, 여섯, 일곱이네. 대품으로 클 수 있을 것 같아. 좋아요. 그럼 또 요거를 꽃을 봐야 하니까 당분간 꽃을 봐야 해요. 이것도 물꽂이. 좋아, 좋아. 자, 오늘은 해치웁시다. 다 닦아서 꼭지 따고 다 닦았으니까 가서 설탕에 버무려서 담아야 돼요. 자자, 가자.